여러분들 모시고 지역 주민들과 또 내빈들 모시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신탄진동 페스티벌을
선언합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격파!
함께 뛰어나가자. 바로 All my life, yeah, you ain't seen nothing yet. Got them all going. Yeah, be happy whatever and yeah.
와!
사랑할 때 날 불러주세요. 365일 전부 당신 거니까. 죽어도 꺾지 않아. 거리에 외로움이 더 쌓이고 사람도.
다 같이 랄랄랄랄라 후 바나나
자, 17초! 요! 굉장히 잘하셨는데요. 자, 17초. 자, 앉아있다가 손을 번쩍 들어주시면 돼요. 자, 준비! 신탄진동 길게 시작!
신탄진동.
와! 11초 박수 주세요! 자, 안 되겠다. 우리 어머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자, 우리 어머니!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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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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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가 150개 이상이다. 앞으로 한 발자국. 150개 이상이다. 앞으로 한 발자국. 아, 좋아요. 150개 이하는 놓고 들어가시면 돼요. 150개 이하는 놓고 들어가시면 돼요. 자, 우리 몇 명 안 남았어요. 자, 내가. 자, 여러분 박수! 오늘의 우승자입니다. 박수! 흔들어! 어머님, 신짜오 크게 한번 외쳐주세요. 신짜오! 신짜오! 예, 신짜오가 베트남어로 어렵니다. 하늘꿈 어린이집에서 네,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무겁습니다. 네, 여기다가 잘 놓고. 필리핀. 자, 필리핀. 자, 우리 어머님, 你好.你好.
네, 다음은 몽골입니다.
你
몽골 입장해주세요.
박수 주세요. 你好.
네, 몽골은 아시아의 중앙대륙에 있는 국가입니다.
你好.
13세기 초, 네, 아시아 대륙 동쪽에 홋카이도, 혼슈, 시코쿠, 규슈 4개 태국
자, 그렇지, 잘했어. 시작.
미국 입장해주세요. 북아메리카 대륙의 캐나다와 멕시코 남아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엘로, 박수.
마지막 국가는 대한민국의
한 바퀴를 거치셨어요. 잘 가세요.
네, 미국까지 올라오고 있고요.
우리 같은 멤버들입니다. 우리 지금 작년에 저희가 이사 온다는 그 희망찬 소식을 듣고 저희가 작년에도 함께 했어요. 근데 올해는 진짜 신탄진동의 주민이 되어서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앞으로도 또 다양한 가족과 함께 또 건강한 가족, 또 행복한 가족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신탄진동에서 함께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구호를 외쳐야 된다고 합니다. <laughs> 신탄진동 하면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네, 자, 다 같이 한번 함께 하겠습니다. 신탄진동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탄진동 주민자치회 구자성입니다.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참석해 주신 내 외빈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대덕의 가치를 두 배로 대덕구의 오랜 숙원 사업인 연축동 신청사 건립 사업을 본격 추진하고 계시는 최충규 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덕구 박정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신탄진동 주민자치장 홍석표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그 테마는 우리 신탄진 지역의 일원인 다문화 가족들도 굉장히 많아서 다문화 가족들과 우리 신탄 지역 주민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테마로 잡았습니다. 예, 오늘 그 부스 체험 부스랑 아까 공연한 거 이런 모든 것들 진짜 즐겁게 오늘 즐겨주시고 끝날 때까지 꼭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최충규 구청장님과 우리 박정현 국회의원님 비롯해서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 오신 내빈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주민분들 화이팅입니다.
네, 인사 말씀 감사드립니다.
오늘 신탄진 찐 페스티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홍석표 회장님과 주민자치회원님들 그리고 자생단체 회장님들과 회원님들이 우리 동네 함께 풀뿌리 민주주의의 근간인 우리 동네 멋지고 아름답고 살기 좋은 마을로 가꾸면서도 주민이 행복한, 주민이 주인인 이러한 의식 행사의 가장 꽃이 축제입니다. 근데 신탄진 역전 가는 거 아주 쉽죠? 걸어서 가면 되죠? 캐리어 끌고 이제 걸어서 신탄진 역전에서 공항버스 타면 됩니다.
대청호라는 내륙의 바다, 이것을 모티브로 해서 우리가 대덕구의 대표 축제를 실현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하루아침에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거기에 정성과 열정과 노력이 담보될 때 그러한 일들이 하나하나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대덕의 가치를 높이고 여러분들이 내 일상이 즐거운 대덕구가 되는데 저 구청장 최충규도 여러분과 함께 힘과 지혜를 모아 나가겠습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국회의원 박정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신탄진 축제 굉장히 멋있죠? 재밌죠? 네, 이런 축제 만들어주신 우리 주민자치회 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1876번.
자, 오늘 한 2,000명의 분들, 오, 오셨나요?
아, 저기 있습니다.
오셨나요?
예.
아, 네. 정관장 신탄진점에서 네, 1876번. 네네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당신뿐이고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하! 하! 자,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것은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때는 사랑했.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내가 더 널 사랑했나 봐.
주시고 아무리 이게 봉사활동으로 오셨어도 이렇게 우리 가족분이 이렇게 쓰러지실 때까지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눈물이 마를 날이 없어가지고 휴지 하나 드리고요. 여기 항상 건강하세요. 지금 통큰 갈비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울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 저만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 미련 일랑 남기지 말어라.
모두 말라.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 자, 여기가 진저이 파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 뚝뚝 흘리는 그 사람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아름다운 이 세상이 한 번 왔다 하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자, 박수 주세요.
오늘의 찾을라 금강산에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그러면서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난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다같이 해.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우리 신탄진 하면 화이팅! 신탄진 화이팅!
459번.
1459번
1669번.
1669 축하드립니다.
1548번.
1548번 1548번 계신가요?
앞자리는 749번.
이야, 749번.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자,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1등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자, 행운의 부에, 행운의 부에, 행운의 부에. 좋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 저희 신탄진동 찐 페스티벌에 참여해주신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저희 주제는 다문화 가족과 함께하는 주제였는데, 우리 기존의 신탄진 지역 주민 여러분과 다문화 가족들이 함께 화합하고 소통하는 그런 아주 좋은 자리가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이런 과정들을 준비해 주신 우리 자치위원 한 분 한 분들께 감사드리고, 신탄진동 주민자치회가 더욱더 발전을 하고 타동에 비해서 더 모범이 되는 그런 주민자치회로 거듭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